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어, 화요일인데요. 제가 삼각대가 좀 어, 고장이 나서 말썽을 부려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요, 좀 삐뚤고 흔들리고 이래요. 좀 양해해 주시고 잘 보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은 미국 주식에 대해서 하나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종목을 제가 조금 전에 공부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어제 십이 퍼센트나 넘게 올랐더라고요. 어, 그래서 빨리 올려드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지금 제가 급하게 올려드립니다. 이게 요즘에 벌크선 하면은 곡물이나 뭐 석탄, 시멘트 같은 거를 포장하지 않고 싣고 가는 그런 선박을 갖다 벌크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팬오션 소개해 드릴 때요. 그래서 이것도 미국에 상장된 그 주식인데요. 나스닥에 상장이 됐네요. 어, 그리스 국적의 벌크선 선박 회사인데요. 스타벌크 캐리어라고 종목은 ticker가 에스비엘케이 나스닥에 상장이 돼 있는데요. 어제 십이 퍼센트나 넘게 올라서 앞으로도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서 제가 참고해 보시라고요. 관심 있게 보아도 될 종목 같아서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요즘 해운주가 핫하게 올랐죠. 오르고 있죠. 에이치엠엠도 너무 올라서 지금 좀 뭐 조정을 받는다면 받는다 할까 하는데, 팬오션도 앞으로도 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지만 이것도 미국 주식이에요. 벌크선, 우리나라 말하면 팬오션이나 마찬가지죠. 벌크선이니까요. 에이치엠엠은 컨테이너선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스타벌크 캐리어라는 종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화면이 조금 이렇게 삐뚤게 나왔는데요. 어, 좀 양해해 주시고 예, 예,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 어, 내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인데요. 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 부족한 영상에 댓글과 구독과 어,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